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인플레이션 압력과 고금리로 인해 올해 들어 빚을 갚지 못하는 기업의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가 올해 들어 벌써 29건에 달해 2009년 금융위기 이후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인공지능 AI 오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규제 초안을 유엔에 제출했습니다. 결의안 초안은 회원국들이 자국 규정을 통해 책임있고 포용적인 AI 개발을 지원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구속력은 없습니다. 미국 유대계 정치인 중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으로 알려진 척 슈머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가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평화의 장애물이라고 공개 저격하며 지도부 교체까지 꺼내들고 나섰습니다. 미국에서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 인수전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하원을 통과한 틱톡 강제 매각 법안이 상원 표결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인수 희망자들이 잇따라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조지아주 법원이 도널드 TRUMP 전 대통령의 2020년 대선 결과 뒤집기 시도 혐의를 수사해 기소한 검사장에 대해 사건에서 손을 떼거나 자신과의 내연 관계가 드러난 특별검사를 해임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카운티 렌트비가 1년 전보다 3.9% 하락했습니다. 이번 달 LA 카운티 중간 가격은 $2,061로 렌트비 하락 요인으로 경제 성장 둔화와 인구 유출로 인한 수요 감소 등이 꼽혔습니다. 어제 저녁 텍사스 달라스에서 출발한 아메리칸 에어라인 보잉사 여객기 777 기종이 기계적 결함으로 인해 LA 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하는 사태가 또 발생했습니다. 기계적 결함이 무엇인지는 아직입니다. 한편 며칠 전에도 보잉사 777 기종이 비행 중 타이어 2개를 잃고 LA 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LA 레이커스 구단주의 큰오빠 자니 버스가 오는 11월 5일에 치러지는 2024 대통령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고 LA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오렌지 카운티에 이어 LA의 부촌에서도 중남미에서 온 원정 조직 절도단에 의한 주거 침입 절도 범죄가 기승을 부려 피해가 잇따르자 LA 경찰국이 전담 태스크포스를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낮까지 이어진 산타아나 강풍에 남가주 일대 가로수가 쓰러지고 차량들이 파손되는 등 피해가 이어졌던 가운데 지금 이 시간 바람이 잦아진 데 이어 토요일 내일은 약한 바람에 일부 지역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시 인구는 지난해 7만 8천 명이 줄어 826만 명이 됐습니다. 치솟는 물가와 주거 비용이 중저소득층 시민들의 도시 탈출을 견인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뉴욕시와 계약을 체결한 비영리기관에서 일하는 복지 서비스 종사자들의 임금 인상을 위해 7억 4,100만 달러를 지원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약 8만여 명의 종사자들이 혜택을 보게 됐습니다. 뉴욕시경의 총기 면허 신청 데이터에 따르면 2023년 권총이나 소총을 집에 보관할 수 있는 총기 면허 신청은 1만 3,369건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80% 이상이며 4년 전 대비 무려 26배 증가입니다. 버지니아주 역사상 처음으로 한인이 연방법원 판사에 올랐습니다. 지난 1월 바이든 대통령이 지명한 한인 1.5세 제스민 윤 변호사의 상원 인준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윤 판사는 14살에 가족과 함께 메릴랜드주로 이민와 버지니아 법대를 나온 뒤 변호사로 활동해왔습니다. 저명한 언론상인 퓰리처상 최종 후보작 중 5편이 AI를 활용해 작성한 기사로 나타났습니다. 최종 후보작은 오는 5월 8일 수상작 발표와 함께 공개됩니다. 한국에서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목적으로 거소증을 받기 위해 한국을 6개월 이상 방문하는 경우 소셜 시큐리티 연금 수령에는 문제가 없지만 기초수급생활비에 해당하는 SSI를 받는 사람들은 30일 이상 해외여행을 하면 SSI 자격이 박탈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요망됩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초대형 토네이도가 인디애나, 오하이오, 켄터키주 등 중서부 지역을 강타하면서 3명이 사망하고 부상자가 속출하는 등 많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콜로라도주에서 최대 1m까지 쌓이는 강한 폭설이 내리면서 800여 편의 항공편이 취소되고 70번 주간 고속도로가 폐쇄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정전 피해와 함께 주변 학교 등도 문을 닫았습니다. 미국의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만든 우주선 스타쉽이 세 번째 시도 만에 우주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착륙 과정에서 실종돼 절반의 성공이란 평가가 나옵니다. 루이지애나주 뉴올리언스 경찰서에서 보관 중이던 다량의 마약을 쥐들이 먹어치운 뒤 마약에 취하는 황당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이 일개 경찰서가 아닌 경찰청 본부에서 발생해 더욱 놀람을 주고 있습니다. 아마존이 오는 20일부터 대규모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25일까지 6일간 북미 지역에서만 열리며 기존 행사와 달리 유료 회원을 포함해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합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